지난 시간에 이제 과제를 내드렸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걸 받아봤는데 아직 공부를 좀 많이 해야겠더라 <laughs> 생각을 좀 했고 갈 길이 멀구나. 앞으로 겁나 빡세게 잘 가르쳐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좀 했고 거기 수정된 거는 내일까지 전체 다 해서 보내드릴 생각이에요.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한번 해봤는데 먼저 보시면 人吃饭后食物进入到胃里. 그래서 人을요 인간으로 잡은 인간 하면 되게 웃겨 그냥. 그래서 人 그냥 사람이 그쵸? 그래서 사람이 吃饭后 밥을 먹고 나면 그래서 吃饭을 식사하고 나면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잖아. 밥 먹고 나면 식사하고 나면. 근데 왜 그러냐면 여기서는 이제 밥을 먹고 뭐 식후에 뭐 식사를 하고 나면 이렇게 가도 되고 자기가 어떤 단어를 잡느냐는 자기 스타일이야. 그런데 본래 의미와 가장 비슷하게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래서 먹고 나면 食物가 식물이 아니라 음식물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음식물이 进入到胃里 위 속으로, 그래서 里 위 속으로 들어가고 要经过 거쳐야죠. 그래서 进一步研磨 더 갈리 연마인데 이거를 연마하다 하면 되게 웃겨. 그치? 우리나라에서는 무술이나 이런 걸 연마할 때 쓰잖아. 그치? 음식물 이야기예요. 그래서 음식물이 더 많이 进一步研磨 그 안에서 더 갈리고 分解 분해되어야만 才能을 잡아줘야겠죠. 그쵸? 그래서 이래야만 被充分消化和吸收 충분히 소화와 흡수가 될 수 있다. 그쵸? 그래서 能자 같은 것도 살려줘야 되고. 그래서 이런 번역 같은 거 보실 때 의미 없이 나온 아이는 없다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의미 없이 나온 아이는 없다. 그냥 뚱 하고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나온 애가 없어. 그래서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봐서 빠지지 않게. 물론 필요 없을 때는 빼야 되지만 거의 살리려고 노력을 해봐야 돼요. 아셨죠? 그리고 在此过程中 이런 과정에서 이 과정에서 胃部 그래서 위쪽도 되고요. 아니면 위 운동도 그냥 위로 해야 되고 그쵸? 그래서 위 운동이 加强 우리나라 말로는 강화된다는 말이에요. 운동이 강화되다 괜찮아요. 그리고 体内的血液 체내의 혈액 아니면 체내도 괜찮고 아니면 몸속 이렇게 가도 괜찮아.
단어를, 그러니까 내가 어떤 단어를 잡을 것인가는 여러분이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하나를 썼으면 끝까지 일관성 있게 밀고 나갈 것. 그치? 앞에서는 몸속이라고 해놓고 뒤에서는 또 체내라고 하고 막, 그리고 또 앞에서는 혈액이라 해놓고 뒤에서는 피라고 하고 막 그러면 왔다 갔다 하면 되게 어색해. 그러니까 단어를 하나로 통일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번역에 있어서. 그래서 원래 소설이나 이런 것들 좀 더 긴 호흡의 문장들을 번역할 때는 있잖아. 문장을 한번 다 읽어보잖아. 그러면 단어를 다 정리해. 그래서 아, 얘가 이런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는데 얘는 이걸로 통일시켜야지. 왜? 작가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썼잖아. 같은 의미를 쓰려고. 그치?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기서도 보실 때도 그래서 몸속도 괜찮아요. 체내도 괜찮습니다. 그쵸? 혈액도 괜찮아요. 피도 괜찮아. 피가 모자라 피가 공급되고, 근데 이제 혈액이라고 쓰면 약간 더 이런 여기 문장의 색채는 맞지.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에서도 피 하면 진짜 피나 피나 이럴 때 쓰는 거고, 혈액 하면 약간 어떤 원리적이거나 의학적이거나 이런 느낌이 좀 들잖아. 그치? 그래서 단어 하나에서도 좀 더 신경 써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체내 혈액은 需要 뭐 해야 할 필요가 있다. 뭐 해야만 한다. 向胃部 위쪽으로 集中 집중돼야만 한다. 이자를 쓰면은요, 뭐뭐 하기 위하여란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뒤로 이자가 빠지면은요, 이거를 우리나라 말로 했을 때 앞으로 당겨주거나 아니면 그렇게 함으로써 뭐뭐를 한다. 두 가지로 번역을 할 수가 있어요. 즉 위쪽에 위에 혈액 공급을 강화하기 위하여 체내의 혈액이 위로 집중되게 된다. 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가거나 아니면 체내의 혈액은 위로 집중이 돼야 되는데 이것은 위쪽 혈액 공급을 강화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이자로 빠지는 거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한국어에 좀 더 잘 맞는 거는 이 이를 목적처럼 때려서 앞으로 끌어주는 게 좀 더 봤을 때는 무난하게 나옵니다. 그쵸? 그래서 체내 혈액은 위혈액 공급을 늘리기 위하여, 그쵸? 그래서 아예 그냥 같이 걸었어. 그래서 혈액 공급을 늘리고 위쪽으로 집중되게 된다. 그쵸? 这就会使使자 동그라미 한번 쳐봐요. 使자가 이렇게 나오면은요, 뭐뭘 하고 뭐뭐하게 만든다도 괜찮아. 하지만 번역을 할 때는 물론 한중 시험에 나오면 아마 그런 식으로 약간 직역된 형태의 말이 나오겠지만 여러분들 번역하기 쉬우시라고. 그지만 이렇게 使나 让이나 이런 겸어문들 있잖아. 令이나 이렇게 나오는 겸어문이라고 하죠. 겸어문이 주어가 나오면 让,他让我什么 이렇게 나오잖아. 그치? 그래서 주어가 두 개인 거야. 한 문장에. 그치? 근데 애가 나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다라고 하는 거잖아. 그럴 때 이 앞에 거를 물론 뭐뭐로 하여금 뭐뭐하게 만들다라고 하셔도 틀리진 않아요. 그게 나쁜 건 아니야. 그치? 그래서 뭐뭐로 하여금 뭐뭐하게 만들다 뭐 이렇게 하는 것도 틀리진 않아. 하지만 좀 더 어떻게 보시면 좋냐면요. 이거를 원인이나 이유 같은 걸로 잡아봐. 그냥. 이 때문에 뭐뭐 하게 된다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꿔보면 훨씬 더 깔끔하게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这就会让 자, 이것 때문에 뭐 会는 뭐뭐 하게 된다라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될 거야 라는 의미가 살려있지, 그치? 그래서 流向头部 여기서도 头部도 두부 <laughs> 하면 안 되고 머리 쪽, 머리 쪽으로, 그치? 뇌 쪽으로, 그치? 그래서 두부라고 썼을 땐 진짜 완전히 두부 손상 뭐 이런 약간 의학적인 거 너무 많이 갔을 때 좀 더 무거울 때 써도 되고, 그쵸? 그래서 머리 쪽과 四肢 사지예요. 사지인데 손발이죠. 두 손 두 발 사지를 이야기죠. 그래서 여기로 흐르는 혈액량이 减少. 그래서 이것이 직역을 하면요, 이것이 머리 쪽과 손발로 흘러가는 시향이니까 로죠. 그래서 손발로 흘러가는 혈액량을 감소하게 만든다 라고 되잖아, 그치? 근데 이 때문에 이렇게 하면 훨씬 더 한국말로 좀 더 자연스럽게 혈액량이 감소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大脑供血, 供血가 아까 血液供应을 동사 빈어 구조로 쓴 거여서 대뇌 혈액 공급이 不足 부족하면 自然 당연히 자연스레 이래요. 그래서 会感到困了，困을 感到困了 하면 아 피곤하게 된다라는 보다는 困은요 약간 막 이렇게 기운 빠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아침에 일어나면 지금 여러분의 상태? <laughs> 약간 근데 어쨌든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感到困了를 이게 자연스레 졸리는 느낌이 든다, 졸리게 된다 라고 해서 그렇기 때문에 뒤에 여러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왜 제가 졸리는 느낌이 든다, 졸린 느낌이 든다라고 썼냐면 뒤에 饭后打个盹儿，打个盹儿 이란 단어를 썼어요. 보통 구어로도 많이 쓰고요. 打个盹儿, 그치? 그리고 다르게 구어로 또 썼을 때 打瞌睡라는 단어도 있어요. 打瞌睡 하면 이것도 졸다, 꾸벅꾸벅. 瞌가 원래 머리 박는 거거든. 그래서 打瞌睡 하면 꾸벅꾸벅 조는 거를 이야기할 때 중국어로 打瞌睡라고도 쓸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래서 打个盹儿. 근데 거자를 쓴 거는 뭐냐면요, 좀이야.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좀. 그래서 打个盹儿 잠깐 조는 거. 그치? 그래서 饭后도 밥을 먹은 후잖아. 이럴 때 그래서 아까 식사를 하거나 밥을 하는 게 식으로 잡아서 우리나라 말로 하면 식후에. 그래서 식후에 잠깐 조는 것은 还是 그래도잖아. 그렇죠? 그래서 신체 건강에 유익한 편이다. 유익하다고 할 수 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이런 것까지 다 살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 신경 써서 보셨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나왔던 게 진짜 어려웠죠. 두 번째 게 문학작품이어서 이거는 정답은 없어. 자기 진짜 오히려 앞에 거는 위에 거는 좀 더 그렇지 않은데 아래 거는 문학작품이 나와서 보시면은요. 两秋八月. 근데 재밌는 건 나도 이거 찾아보면서 약간 찾아봤는데 찾아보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 뭐냐면 중국 사람들이 보통 两秋 하면은요 음력 9월을 이야기한대. 음력 9월을. 그래서 약간 선선한 늦가을 9월이면 우리나라 10월 11월이니까 이게 만추에 가까운 거를. 근데 이 사람은 꼭 그 의미로 쓴 게 아니라 八月라고 때렸기 때문에 정월 대보름 음력 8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사람 봤을 때. 그래서 两秋를요 그냥 선선한 음력 8월의 가을. 그래서 天气 날씨는 分外. 分이 이때는 사성이 돼요. 일성이 아니야. 分外 사성으로 쓰면 유독 더 평소와는 다르게. 그래서 非常하고 다른 게 뭐냐면 分外를 쓰면 非常清爽 써도 돼 말은. 근데 非常은요 그냥 아 겁나 선선하네, 겁나 산뜻하네 약간 그런 느낌이지만 分外는요 이제 가을이 됐더니 봄과 여름, 겨울과 비교해 봤을 때 와, 유독 더 겁나. 그때의 겁나가 이 分外가 들어가. 아셨죠? 같은 매우의 의미지만은 의미가 쓰는 게 좀 달라. 그래서 分外明亮. 그렇죠? 만약에 中秋节的月亮 아, 中秋节的月亮 아, 그 추석 때 달이 있잖아. 分外明亮. 유독 밝네, 더 밝네, 진짜 밝네. 근데 추석 달이라서 대보름달이라서 더 밝은 것 같아 라고 해서 더잖아. 그래서 똑같은 非常很의 의미지만 分外는 그럴 때 의미가 갈린다는 거 아셨죠? 그래서 이걸 살렸고요. 我有时 나는 때로는 爱 좋아해요. 坐在海边礁石를 다 거의 다 암초로 하셨어요.
근데 암초가 맞긴 해. 근데 보통 암초는요, 暗礁 어두울 안자 써서 暗礁라고 보통 이야기해. 礁가 뭐냐면요, 바닷가에 이렇게 나와 있는 바위를 이야기를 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coughs> 暗礁. 근데 한국에서 암초라고 하면 뭐냐면 한국에서 암초는 배가 가다가 그 안 보이는 바위에 부딪히는 걸 암초라고 하잖아. 그치? 그래서 의미가 달라져. 암초에 앉아있으면 내가 바닷가에 가서 바닷가에 암초에 앉아있다고 하면 <laughs> 안 보이는 그 물속에 들어가지고 앉아있는 그런 의미가 돼버려. 그치? 의미가 달라져 버리죠. 그쵸? 그래서 礁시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갯바위에 가까워요. 갯바위. 바닷가 가보면 앞쪽 이렇게 갯바위 있잖아. 그치? 그래서 자, 그래서 나는 때로는 爱坐在 어디 앉아서 바닷가의 갯바위 위에 앉아서 앉아 望着. 望이라는 단어를 썼네. 望은 언제 써요? 望이라는 거는 이렇게 보는 걸 이야기해. 그래서 望자 다음에 방향부호가 붙을 때요. 만약에 往下去 이렇게 쓰잖아. 이렇게 멀리 보니까 이렇게 봤다고. 안 돼. 틀린 말이 돼. 틀린 말이 돼. 중국어로는. 往下去 안 돼요. 望去는 되거든. 望자는 뭐냐면 고개를 들고 군대에서 맨날 하는 상방 15도 정도를 <laughs> 지그시 보는 약간 그치. 부동자 이거 상방 15도 보고 서 있으라고 하잖아 맨날. 근데 약 그 정도의 느낌. 15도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알겠지? 좀 멀리 내다본다는 느낌이야. 看하고 달라. 그래서 이렇게 바닷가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이 사람이. 근데 뭘 보고 있었어? 潮涨, 潮가요 조수. 涨이 뭐죠? 물이 불어나는 거죠. 落는 빠지는 걸 이야기해. 그치? 그래서 涨자 쓰기도 하고요. 보통 중국 사람들 潮起潮落 하면은요. 어떤 사람들이 잘 나갔다가 못 나갔다가 흥망성쇠를 비교하기도 하고 뭐가 썰물이 드나들고 또 潮起潮落라고도 하고 潮涨潮落라고도 이야기를 해. 그래서 밀물과 썰물이 드나들고 云起云飞 그렇죠? 구름이 일어났다가 飞가 날아가는 게 구름이 흩어진 거야. 그 구름이 이렇게 몰려들었다가 또 구름이 쓱 사라지고 그치? 하는 걸 바다에 앉아가지고는 팔자 좋게 보고 있었단 말이야. 그치? 회, 그치? <laughs> 근데 옛날 같으면 요즘은 잘 안 돼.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안 되지만 어쨌든 옛날에 그런 바닷가에 항구 이런 데서 회 한 사라 따다가, 그치? 회 한 접시 따다가 소주 놓고 거기서 앉아서 먹으면서 바닷가 앉아서 있으면 최고인데, 그치?
아침부터 땡기네. <laughs> 자, 어쨌든 근데 正长大潮, 그치? 그래서 正, 아 근데 月亮圆的时候 이것도 마찬가지야. 圆了,圆은 뭐야? 둥글게 뜬 거잖아. 만월이 되는 걸 이야기해. 만월이 되는 거, 동그랗게 되는 거. 그래서 달이 둥그러졌을 때도 괜찮고요. 둥근 달이 떴을 때도 괜찮고요. 그치? 그래서 둥근 달이 되었을 때 正, 딱 그때가 长大潮. 가장 물이 원래 8월 대보름에 조수 간만의 차가 가장 크고 만조가 된다. 그래서 정말 딱 만조가 된다는 말로도 쓸 수 있어요. 약간 더 어렵게 쓰면 이게 약간 더 가서 쓰면 근데 이 사람이 쓴 거는 장이 그러니까 가장 큰 썰물이 들어온다는 의미로 썼어요. 그렇죠? 그래서 瞧, 자, 봐라. 瞧가 이게 현대한어 어법에는 좀 맞진 않아. 현대한어에서는 뭐 瞧瞧, 瞧가 看하고 똑같아. 看하고 똑같습니다. 자, 봐봐. 뭐? 那茫茫无边. 우리나라에서도 망망한 바다라고 하잖아. 망망대해라고 이야기하잖아. 无边. 그래서 망망하게 끝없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그냥 바꿨냐면 저 끝없이 펼쳐진 바다 위에 海上. 滚滚滔滔 하면요. 滚滚 하면요. 우르 쿵쿵쿵쿵 방방방방방 이렇게 막 밀려드는 걸 이야기해. 滔滔는요. 콸콸콸콸콸콸 물이 세게 흘러가는 걸 이야기를 해요. 滔滔에서 나온 성어 중에 하나가 滔滔의 뒤에 滔滔不绝라는 성어 있죠. 滔滔不绝讲个不停. 이렇게 하나 단어를 하나 외워둘까요? 滔滔不绝讲个不停. 물이 콸콸콸 흐르듯이 不绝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말을 한다. 말을 청산유수로 잘하네. 우리나라에서 이런 말 쓰잖아. 그럴 때 滔滔가 그런 의미야. 그래서 콸콸콸. 그래서 거세게 굽이쳐 흐르는 파도가 뒤에 같이 잡았어요. 一浪高似一浪. 마치 뭐 같다? 파도가 봐봐. 처음에 이렇게 오고 나면 그 다음에 더 파도가 더 거세지고 더 거세지잖아. 바닷가 가보면. 바닷가 가보셨죠? <laughs> 자, 어쨌든 근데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서 자, 파도가 굽이쳐 흐르는 파도가 점점 더 높아져다가 撞到礁石上 갯바위에 부딪혀 唰地 쏴 그 소리를 이렇게 썼어. 그래서 쏴 하면서 卷起 말려 일어나 이렇게 연기나 팍 던지면 먼지가 팍 일지. 그런 거를 卷起라고 이야기해. 중국에서 卷이 무조건 많은 거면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卷자에다가요 성어 하나 써볼까? 卷土重来라는 성어 있어요. 卷土重来.卷土重来. 뭘까? 우리나라에서도 곤토중래라고 하잖아. 곤토중래. 알비베 다시 재기하다. 왜? 말들을 옛날에 내가 찌그러졌어. 그런데 내 세력들 애들을 데리고 오니까 말 타고 막 오면 뭐야? 흙먼지가 막 일잖아.
그래서 重来 다시 온다. 그래서 다시 재기하다, 다시 복귀하다 할 때 권토중래라고 이야기를 하거든. 卷이 그런 의미야. 그래서 卷起几丈高的 몇 장이나 되는 높이의 雪浪花, 浪花가요 물보라를 이야기해. 파도 물보라 일잖아. 탁 치면 하얘지잖아. 그치? 그래서 약간 과장법이야. 雪浪花 하면은 그래서 이거를 설랑화 하면 되게 이상하고, 그치? 그래서 눈처럼 새하얀 물보라를 일으키며, 그치? 猛力는요, 슉, 막 확, 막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아주 거세게인데 그냥 거세게도 아니고 치라 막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약간 딱 이렇게 하는 그런 거세게 훅 하고 冲击着海边的礁石 해변의 갯바위에 거세게 힘껏 부딪히는 것을 보라. 그쵸? 那礁石满身都是满身은 뭐야? 온몸이. 직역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그 갯바위는 온몸이 都是 뭐다? 深沟. 沟는 원래 파인 걸 이야기해. 움푹 파인 걸. 고랑을. 그래서 山沟山沟 하면 山沟 하면 산골짜기를 이야기해. 산 계곡, 산골짜기를. 그리고 窝는요. 酒窝 하는 것처럼 원래 굴을 이야기하지만 조금 패인 거 이야기를 해. 그래서 深沟且窝라고 이야기한 건 뭐냐면 그 갯바위 바위 바닷가 바위 봐보면은요 이렇게 푹 파인 데도 있고 조금 파인 데도 있고 막 울퉁불퉁불퉁 곰보빵처럼 막 이렇게 돼 있잖아, 그치? 그걸 이야기해. 그리고 坑坑坎坎도 마찬가지야. 울퉁불퉁불퉁. 그래서 들쑥날쑥. 그래서 满身을 제가 그냥 온통으로 번역을 했고요. 그래서 온통 들쑥날쑥 이리 패요, 이리저리 패요, 울퉁불퉁한데 倒像是 오히려 그렇게 있는 게 뭐 같다? 块는 이块죠. 한 덩어리죠. 그래서 柔软 유연 말랑말랑한 面团面团을요 이 사람들아 밀가루 반죽이야. 그치? 이거를 뭐라고 했더라? 되게 사전에 나온 첫 번째 뜻 이상한 걸로 하신 분 많아. 어? 그거 하지 마. 그냥 뭐였지? 나도 보고 왜 이게 말이 되냐? 아빠하고 연결해보면 말이 안 되잖아. 그쵸? 그래서 面团 하면 쉽게 말하면 밀가루 반죽 이렇게 해놓은 거. 바위가 치고 거세지만은 그것들이 파도에 맞아서 찡찡찡 우리도 그렇잖아. 반죽 이렇게 마음대로 해놓으면 이렇게 손가락 자국 다 들어가 있고 막 그러잖아. 그치? 그래서 강한 바위지만 오히려 밀가루 반죽 같은데 不知 모르겠다. 叫谁叫가요. 여기서는요. 누구누구 하여금 아까 만들었던 겸어문하고 똑같아. 叫我 하면 나로 하여금 뭐뭐 시키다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요즘은 현대안에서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아. 옛날에 이 용법이 많이 쓰였어요. 그래서 叫谁 자, 누구를 시켜서 누가 叫谁 누구로 누가 누굴 시켜서 捏弄捏弄이 물론 사람을 희롱하다 말도 있지만 捏가 뭐냐면요. 이렇게 쥐는 걸 이야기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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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손으로 쥐는 거를 捏라고 해요.
이 표현 하나 알아두고 갈까? 그래서 捏了一把汗,捏了一把汗. 무슨 말일까? 捏了一把汗,捏了一把汗. 뭐야? 손에 땀을 쥐다. 왜? 捏가 이렇게 쥐는 거야. 주물럭주물럭. 그래서 捏弄了. 그래서 야, 이 밀가루 반죽을, 반죽 같은데 이 반죽을 捏弄成자를 쓴 거야. 정자가 꼭 들어가야 돼. 왜? 그래서 얘를 이렇게 만들어낸 거니까. 这种怪模怪样 이렇게 괴상망측하게 뭉개놓고 지맘대로 주물딱주물딱 거려놨냐 야. 와, 야, 누가 이걸 그렇게 놨나? 이건 자연의 힘이죠. 근데 이제 그러면서 이야기가 나와 시작되는 거야. 오케이? 아마 이 문장은 2019년에 나왔던 문제인데 모든 수험생들이 다 좌절했을 거야 아마. 이거 뭐냐? 하면서 이게 1961년에 쓴 글이에요. 그래서 지금하고 좀 어투가 좀 많이 다르지. 우리나라도 여러분도 우리나라 1960년대 나오는 글들 봐봐. 신문 기사나 이런 것들 봐봐. 완전 달라. 맞춤법도 다르고 약간 그렇잖아. 그치? 그때는 이런 거 보셨어요 혹시? 대한 뉴스라고 있다. 뉴스. <laughs> 뉴스라고 안 하고 뉴스. 뭐 이런 식으로 쓰던 시절이라서 중국어로도 그런 느낌 좀 다른 부분이 있어. 그치. 그래서 이런 다른 부분들이 있는 것들도 체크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그래도 의미 전체를 아, 내가 너무 어려워 그러면 최대한 의미를 전달하려고 노력을 해라 라고 하는, 그래서 어려운 내용이었지만 이건 됐고요.